새 노래에 이제 제가 어, 제 이름으로 박근홍이라는 이름으로 참여한 노래인데요. 아, 이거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예, 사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어, 저는 민중가요를 그렇게 안 좋아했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제 그 어릴 때부터 제가 뮤지션이라는 어떤 어, 어떤 똥폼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이 음악이 음악 자체로 이렇게 이 평가를 받는다고 해야지 어떤 뭐 이런 메시지를 중시되는 음악이 그건 좀 그렇지 않나? 혹시 컴플리트 언노운이라고 영화 보신 분 계세요? 예, 안 보실 것 같군요. <laughs> 어쨌든 예. 어, 밥 딜런도 이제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밥 딜런과 저의 차이는 예, 밥 딜런은 예, 아름다운 곡들을 많이 남기시고 대단히 성공하시고 노벨 문학상도 받으셨지만 예, 저는 예, 탑밴드 사 강에서 떨어진 게 제 어, 최대 업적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제가 어, 많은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어, 이 노래를 우리 또 담배선님의 어떤 아마 아까 말씀하신 그 바에 따르면 어, 많은 분들의 이 어떤 거절을 당하신 다음에 어, 뭔가 <laughs> 절대 거절을 하지 않을 것 같은 어, 마지막이 <laughs> 제가 아니었나 싶은데 아, 이 노래를 그냥 사실 처음에는 아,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어야지 막 이런 생각을 막 하다가 아, 그런 게 저의 제가 뭐 능력이 되면 이제 이 밥 딜런 같은 음, 아름다운 노래들을 만들겠지만 뭐 그냥 제가 가진 능력이 그거니까. 제가 지금까지 어떤 뮤지션이라고 이제 이렇게 약간 똥폼 잡고 네, 그러고 다녔던 게 어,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어, 무대 위에 있는 이 어떤 뮤지션이라는 아, 혹은 뭐 무대 위에 서는 사람들이 정말 강한 게 아니라 어, 이 개지랄을 예, 이렇게 묵묵히 바라봐 주시고 심지어 돈까지 내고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여러분이 진짜 강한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예, 어, 굉장히 강렬하게 예, 앨범 버전보다 좀 세게 어, 한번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이 강하시기 때문에 뒤쪽을 보시면 이제 여기 새노래 앨범하고 어, 머그컵, 어, 굉장히 강력한 머그컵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옆에 조그맣게 좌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밴드가 자기 밴드 티셔츠 입고 나온 게 제일 어떤 보기가 좀 싫거든요. 예, 이렇게 이걸 다 이렇게 이렇게. 아까 저기 이 형님이 아 진짜 아까 그냥 저희가 평균 나이가 오십이다 보니까 아니 무슨 밖에서 갈아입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굉장히 저도 보기 힘들었습니다. 여하튼
이런 개저씨들의 행태를 바꿔야해. 아무리 아니라고 말을 해도 달라지지 않네. 어디서 태어나고 어디서 사는 건지 그 자세로 그렇게 모든 게 정해지네. 아무리 그렇다고 말을 해도 달라지지 않네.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걸 걸쳤는지 그 자세로 그렇게 모든 게 정해지네. 아이, 그만. 새노라면 언젠가는 온다던 좋은 날은 도대체 언제 오고 바비처럼 살아가자 말하던 사람들은 도대체 그 어디에. 아무리 밤낮으로 일을 해도 달라지지 않네. 죽도록 벌어봐도 죽어도 끝이 없지. 그 자세로 그렇게 모든 게 정해지네. 기타 come on. Wow! 새노라면 언젠가는 온다던 좋은 날은 도대체 언제 오고 바비처럼 살아가자 말하던 사람들은 도대체 그 어디에. 진짜로 이건 아니잖아. 말도 안 되잖아. 이렇게 살 수 없어. 너도 나도 우리 모두 이제는 바꿔야해. One more time. 진짜로 이건 아니잖아. 말도 안 되잖아. 이렇게 살 수 없어. 너도 나도 우리 모두 이제는 바꿔야해. 감사합니다. 언더독이었습니다.
벌금 되세요.